목자 되시니 아쉬울 것 없네. 저 풀밭에 이 몸 누워 쉬게 하시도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은 성 베드로 사도좌 축일입니다. 오늘도 앞서가신 분들 또 살아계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미사를 많이 봉헌하셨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이 미사를 통하여 넘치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라 믿고 함께 겸손되이 기도합시다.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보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하늘 높은 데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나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흠숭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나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베드로 사도의 신앙 고백을 반석으로 삼아 교회를 세우셨으니 어지러운 이 세상에서 교회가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베드로 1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 가운데에 있는 원로들에게 같은 원로로서 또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고난의 증인이며 앞으로 나타날 영광에 동참할 사람으로서 권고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있는 하느님의 양떼를 잘 치십시오. 그들을 돌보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느님께서 원하신 대로 자진해서 하십시오. 부정한 이익을 탐내서 하지 말고 열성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맡겨진 이들을 위해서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으뜸 목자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은 시들지 않는 영광의 하관을 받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 돋우어 주시네. 당신 이름 위하여 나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네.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당신 함께 계시오니 두려울 것 없나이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 저에게 위안이 되나이다.
주님은 나의 목자,
원수들 보는 앞에서 제게 상을 차려주시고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시니 제 술잔 넘치도록 가득하옵니다. 제 한평생 모든 날에 은총과 자애만이 따르리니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다. 알렐루야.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저승의 세력도 교회를 이기지 못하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참 예수님, 네, 반갑습니다. 아, 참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흘러요. 여기 온 지가 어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되었네요. 그 사이에 우리 성모울타리 공동체에 새로 오신 형제 자매님 혹시 계신가요? 손 좀 들어보세요. 새 식구. 아, 네. 제가 좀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 형제님이시죠?
네, 그래, 축하합니다. 일어나 보세요. 그래. 예, 예, 예. 박수로 또 두, 예, 또 환영의 박수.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참 잘 들어오셨습니다. 여기가 천국입니다. 예, 그래요. 오늘의 베드로 사도좌 축일 지내는 의미는 베드로 사도의 후계자인 교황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다시 부각시켜주기 위해서입니다. 현 교황님은 몇 대 교황님이시죠? 베드로 사대 후계자로서 몇 대? 266대입니다. 예? 266대. 베드로 사도, 오늘 복음 말씀대로 너는 베드로이다. 베드로 반석을 말해줘. 무너질 수 없는 굳건한 바위. 이 반석 위에 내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12사도 위에 교회를 세운다면 12파가 됐을 텐데 베드로 사도 위에 교회를 세우시면서 하늘나라 열쇠를 너에게 맡기겠다. 그러니까 모든 구원의 열쇠를 베드로 사도에게 맡기고 베드로 사도의 이제 후계자가 1대, 2대, 3대 해서 로마 박해 시대 300년 동안에 30명 교황님이 다 순교하셨습니다. 30명의 교황님이, 현대 이제 교황님이 266대요. 여러분 베드로 대성당 그 지하에 쭉 가보면은 거기에 역대 교황님들 유해 묘가 쭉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대성당이 왜 베드로 대성당이에요? 베드로 사도 유해가 제대 밑에 있어요. 제대 밑에. 그래서 베드로 사도의 유해를 중심으로 해서 역대 모든 교황님들의 무덤이 그 베드로 대성당 지하성당에 있습니다. 다음 기회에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교황님은 세 가지 칭호가 있어요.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대리자. 두 번째는 로마의 주교. 로마의 주교라는 것은 모든 가톨릭 교회의 수상. 그 다음에 베드로 사도는 바티칸의 원수. 옛날에는 로마 전체가 교황님의 영토에 있어요. 그러다가 1921년 그 영토를 이태리 정부에 주고 우리는 요 바티칸이라는 요 언덕 작은 마을을 우리가 갖겠다. 그래서 바티칸은 일개 독립국가입니다.
전 세계에서 인구 제일 적은 나라가 바티칸 국가예요. 몇 명 되느냐? 고위 성직자들 다 일하는 사람들에서 1000명이 좀 안 돼요. 거기에 1000명도 채 안 되는 작은 국가의 교황님이 대통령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어디 가면은 국빈 대접을 받는 거예요. 제일 작은 나라의 교황님이시지만은 전 세계의 정신적 지도자시죠. 그리고 현 교황님이 프란치스코 교황님 예수의 출신이시죠. 철저하게 가난을 부르짖고 고통과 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시고 정말 이 시대의 예수님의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미사 때 교황님을 위해서 기도하지만은 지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십자가는 큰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황님을 위해서 항상 우리가 기도하는 거 잊지 맙시다. 오늘은 원장님, 제가 좀 청주에 가서 오늘 저녁에 좀 뭐 일거리가 좀 있어요. 그래서 미사 영성체 후에 바로 이어서 성시간을 하겠습니다. 오늘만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평소에 5시 23분 열차입니다만 오늘은 4시 23분 열차로 이렇게 떠나니까는 그렇게 하시고, 참 그러는 게 아니에요. 오늘만 미사 영성체 후에 이어서 성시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다 끝난 다음에 다음 프로그램에 하느님의 자비기도 하고 그의 행사를 가졌도록 이렇게 바랍니다. 네.
나의 생명 주여 받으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존귀하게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교회가 바치는 기도와 제물을 받아들이시어 목자인 베드로 사도의 인도로 저희가 신앙을 온전히 보존하고 영원한 상속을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영원한 목자이신 아버지께서는 양떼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보호하며 지켜주시려고 복된 사도들을 목자로 세우시어 성자를 대리하여 양떼를 다스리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셉과 비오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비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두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눕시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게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리다.
주님 자네 영성체송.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르셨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헛그러 사람을 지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주 하느님, 우리 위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사랑에 주 하느님을 사랑해. 나는 하느님 형상 따라 지음받은 몸이니 이 몸을 주께 바치리. 항상 내 생활 중에 주를 부인하지 않으며 내 주를 섬기렵니다. 나는 하느님 형상 따라 지음받은 몸이니 이 몸을 주께 바치리. 항상 내 생활 중에 주를 부인하지 않으며 내 주를 섬기렵니다.